매실장아찌인데요. 그저께 받아서 어저께 만들었어요. 소금물에 하루 절였다가 십자로 칼집을 깊이 내서 이제 도마에 올리고 방망이로 두드려서 과육을 분리합니다. 과육을 분리하고 나서 이제 설탕을 한 10% 내지 20% 좀 붓고 이렇게 한 보름 정도 보관합니다. 보름이 지나면 그 물을 따라내서 따로 보관하든지 먹든지 하시고요. 다시 설탕을 부어서 보관하시면 1년 내내 맛있는 매실 장아찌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작년에 만들어서 먹고 있는 장아찌 정말 맛있습니다. 이 방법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요약하면 소금물에 하루 절였다가 매실을 십자로 칼집을 내서 방망이로 두드려서 과육을 분리해서 그 과육을 병에 담고 설탕을 과육의 한 15% 정도 담고 한 보름 동안 놔둡니다. 보름이 지난 후 그 물을 따라내서 따로 보관하시든지 드시든지 하시고 2차로 다시 설탕을 꽉 채워서 보관하시면 1년 내내 맛있는 매실 장아찌를 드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